안녕하세요. 앵콜스카의 최명진입니다.
네. 뭐 차 보셨는데 어떠셨어요? 오토차.
차는 오토는 마음에 들고 특히 저희 집 올라가는데 경사가 엄청 셉니다.
네. 네.
한번 쓰면은 뒤로 밀려가지고 참 애로사항이 많았습니다.
<laughs> 예.
앞으로는 이런 게 없어서 지톤에서 또 빨리 해가지고 차를 만들어줬기 때문에 제가 감사히 잘 쓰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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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고로 ZF 8단 미션입니다. 그래서 그 저단에 3단 기어가 들어있어서 경사로에서 밀리거나 이런 거 없이 그냥 편하게 올라가실 수가 있거든요. 이 오토 미션의 장점은 그 연비 개선이 많이 돼 있고요. 그 여러 오토차를 그 경험해 보시고 싶은 대표님들께서 이제 좀 어려워했던 부분들이 이 차량 소음이셨습니다. 저희 이번에 현대에서 나온 이 오토 차량은 그 소음 문제가 많이 개선이 됐습니다. 그래서 현재 저희가 시연을 통해서 이제 많이 보여드렸는데 이렇게 조용하냐고 그 전에 차하고 별 차이가 없다고 하시는데 대표님도 그런 부분에서 많이 만족하시죠? 많이 개선이 됐습니다.
예, 차가 많이 부드러졌고 지톤에서 노력을 많이 하고 남과 같이 생각 안 하고 남보다 특별하게 생각해서 좋은 아이템을 많이 만들어서 감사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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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감사합니다. 네네. 대표님, 저희 장비 가져가셔서 아무쪼록 사고 없이 무탈하게 돈 많이 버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돈 많이 벌겠습니다.
네. 네, 축하드립니다, 대표님. 네, 감사합니다.
예, 네.
네. 안전운전 하십시오. 감사합니다. 김철 소장님, 지난번 저희 자체 품평회 때 개선사항을 말씀하셨어요. 우리 연구소에서 권혁범 사장님 나와 계시는데, 권혁범 사장님 인사 한번 하시죠. 네.
예, 안녕하십니까. 지톤그룹 연구소의 권혁범입니다.
네. 그 소장님께서 지적하셨던 좀 개선사항으로 말씀하셨던 부분을 우리 연구소에서 좀 반영을 했는데 같이 좀 봐주시죠. 예.
첫 번째로 리모컨이 이렇게 외부에 돌출되어 있어가지고 혹시나 뭔가 파손이 일어날 수가 있다고 말씀을 하셔가지고 카바를 부착해달라고 요청을 하셔가지고 저희가 그때 이후로 이렇게 개선을 해서 카바를 갖다가 일단 부착을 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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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카바, 리모컨, 네. 수신기 쪽에 커버.
네. 예.
네, 네. 그 다음에,
그리고 이 아우테리가 저 밸브 쪽에 여기 이제 그 흙받이, 저기 빗물이 좀 튀어가지고 그쪽에 부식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생길 수가 있어가지고, 예, 그래갖고 저희가 여기에 그 1차로 갔다가 그 튀지 않도록 카바를 씌워가지고 이렇게 처리를 했습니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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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밸브에 오염을 시킬 수 있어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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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마음에 드시나요?
예.
네네.
그 기존 탄소 장비 같은 경우는 여기가 지금 에어 탱크가 있기 때문에 에어 호스에 물건이 낙하되게 되면 파손 위험이 있어가지고 카바를 씌워달라고 했는데 지톤그룹에서 지금 카바를 씌워놓은 상태라 파손될 위험도 없고요.
네. 아, 네.
외관상으로 매우 깔끔하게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낙하물이 떨어졌을 때 이제 에어 탱크에서 에어가 새서 이제 기능을 상실하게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때 개선 사항으로 이제 말씀해 주셨던 거잖아요.
네.
네. 우리 소장님 좋은 제안해 주셔서 저희가 적극적으로 반영해서 다행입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오늘 KJ 특장에서 저희 310HA 장비 시연회를 했는데요. 전반적으로 제가 이제 3일 동안 저희 수도권 센터 돌면서 이 장비 시연을 좀 했었는데요. 저희가 말씀해 주셨던 부분들은 많이 개선을 할 겁니다. 그래서 더 좋은 제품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희 장비 시연회에 도움을 주신 KJ 특장의 두 분 소장님들 계시는데 인사 좀 하시죠. 예.
한정수 소장입니다.
네.
김철 소장입니다.
네. 우리 저 연구소에 권혁군 상무님 오셨는데, 예, 상무님도 인사해 주시죠.
네, 지톤연구소 권혁범입니다.
네. 우리 소장님들은 장비에 대해서 어떻게 보셨는지, 또 고객들 반응은 어떠셨는지 좀 한 말씀 해주시죠. 네.
일단은 타 장비 만지신 분이 와서 만지셨는데 일단은 엄지를 하나 딱 쥐고 가셨어요.
네.
<laughs> 일단 예.
<laughs> 감사합니다. 네.
일단 작동성은 굉장히 부드럽고 복동작에 흔들리는 거 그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잡혔다고 생각이 듭니다.
네네.
작업 중에는 굉장히 편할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네네. 네. 10톤 풀에어 제품이 이제 고객들에게 이제 선보이고 있는데, 오토 차량에 대한 소장님들의 견해는 어떠신지요?
오토 차량은 일단 운전성에 이제 피로도를 낮출 수 있는 좋은 건데,
네. 샤시 쪽에서는 개선이 많이 되지 않았습니까? 그전 오토 차량에 비해서, 그죠?
너무 좋아졌죠.
<laughs> 그렇죠.
<laughs> 너무 좋아졌죠.
네. 네.
예.
저희가 꼭 약속드리겠습니다. 지금 조금 미진한 부분이 있을지라도 계속 발전하는, 지톤그룹이 발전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